네, 이제 두 번째 집입니다. 네, 조금 레파토리가 비슷하지만 이게 고객분들한테 물어보는 걸 제가 좋아해가지고 혹시 저희 붙박이 어떤 계기로 해서 이 색깔로 고르시게 된 거예요?
이거요?
보통 일반적으로 생각하면 하얀색 벽지에 그래도 조금 환한 바닥이면 흰색 붙박이를 많이 쓰잖아요. 어떻게 보면. 근데 그레이 톤으로 하신 이유가 있었어요? 네.
흰색은 너무 질리고, 예, 너무 질려요.
질려요? 평범.
예, 예. 그래서 제가 한 몇 년, 7년 정도 했는데, 지겹더라고요, 흰색이.
네. 네. 아, 그냥 너무 평범하고.
그리고 이게, 예.
이게 너무 근데 원래 카탈로그 상으로 볼 때는 어둡다고 하신 분들도 있는데, 네.
근데 또, 예, 아니, 근데 샘플 보면 또 이렇게 느낌도 만져보고, 예, 그렇게 해서 또 이렇게 해보고.
네. 그러셨구나. 여기 위에는 마감을 아까 이게 그래도 조금 칭찬해 주셔서 되게 기분이 좋았는데, 이게 위에까지 다 일일이 이렇게 재단해 줘서 해줬죠. 저희 직원들이.
아, 예, 여기서 일일이 이렇게 잘라서 맞춰서 하셔서 되게 좋았거든요.
네, 거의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인테리어 공사한 거랑 마찬가지죠.
되게 오래 걸리더라고요.
아, 한 세네 시간?
3, 4시간?
예. 아마 일반 기성, <laughs> 보통 기성장들은 한 2시간이면 끝났는데 이게 한 배로 정도 걸릴 거예요.
점심도 못 드시고, 3시간 넘었어요.
예.
걸렸어요. 예.
예. 여기 원래는 이게 실내지만 이 고객분은 저희랑 워낙 이제 많이 상담하신 분이라서 제가 실내를 범하자면, 예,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하셨고, 제가 이걸 사실 지금 열어보려고 한 이유가 뭐냐면 이 부분이에요. 예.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네.
<laughs> 아무튼 이 슬라이딩도 애들 손낌 방지도 다 돼 있고, 제일 중요한 거, 이 집이 지금 이런 표현이 좀 그렇지만 진짜 죽을 때까지 집이 아니라 이사를 가실 때 여기 광교 아이파크 같은 경우는 위에가 좀 더 높기 때문에 저희가 치마를 높게 제작을 해드렸는데, 작은 집에 들어가면 이게 이제 좀 더 내려앉을 거예요.
저거 괜찮은 것 같아요.
저희 거 옮겨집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사를 가시더라도 걱정하지 마시고 이전 설치를 하시면 됩니다. 이상입니다.
My head's so high, I can burn through the sky, yeah. My body's on fire, I can burn all the night, yeah. You could do whatever you get into. Just say you never, never stop. This train is roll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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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olling on.
Oh, it's gonna roll right over you. This train is roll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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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olling on. Oh, it's gonna roll right over you. This train is roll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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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olling on. Oh, it's gonna roll right over you. This train is roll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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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olling on. Oh, it's gonna roll right over you. This train is roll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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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olling on. Oh, it's gonna roll right over you.